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MJ 드마코의 언스크립티드라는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부의 추월차선 기존에 살펴봤잖아요. 그 책에 이은 후속 작품인데, 부의 추월차선과 내용은 뭐 대동소이한 느낌을 받았고, 보다 좀 디테일하게, 좀 방대하게 내용을 설계해 놓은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이 책은 굉장히 흥미로운 책이에요. 물론 내용 자체도 뭐 재밌게 읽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많지만 그 형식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저자가 흥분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거의 굉장히 두꺼운 책인데 읽다 보면 거의 웅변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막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죠. 이 책은 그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보면 다수가 아주 최고의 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일부는 굉장히 나쁜 평을 하고 있는 그런 책인데, 제가 봤을 때 그래도 이 책은 뭔가 진실성 그런 것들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디테일하게 자신의 걸어온 길을 바탕으로 일종의 후배라고 할 수 있겠죠. 후배들을 위해서 진실성 있는 조언 이런 것들을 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책의 요점은 unscripted, scripted라는 게 이제 각본화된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각본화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라 이런 얘기이고, 우리 다수는 현재는 다들 scripted 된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각본대로 살고 있고, 이거는 뭐 노예의 삶과 마찬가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다수는 각본대로 살면서 망가지는 삶, 뭘로 망가질까요? 이제 소비를 조장하는 이런 각본대로 망가지고, 그렇게 살지 말고 경제적 자유, 돈의 노예가 되지 말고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런 삶을 살아라. 그런 길은 이제 기업가가 되는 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기업가 정신을 복돋우고, 그래서 기업가 정신 이런 것들을 복돋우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할 수 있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사실 사업이라는 게 어떤 보편적 원리 원칙 뭐 그걸 그대로 따라가서 뭐 다 성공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리스크를 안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 말하는 그런 식의 삶을 살아간다는 거는 또 자신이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수해야 된다는 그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읽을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해 나가면서 읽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책을 보면서 책대로 어떤 뭐 실천을 한다거나 또는 책 속의 어떤 내용, 거기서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어떤 유용한 그런 내용을 얻는다거나 이런 측면에서 좋은 책이 될 수 있고, 그런 걸 다 떠나서 아유, 이 책에 대해서는 내 삶에 적용할 게 하나도 없어, 그렇게 생각한다 하더라도 뭔가 이 삶을 바라보는 다양한 관점이라든가 우리가 좀 조심하고 경각심을 가져야 될 그런 내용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 의견은 꼭 한번 읽어볼 만한 그런 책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 특히나 이제 젊은 세대들 20, 30대라면 앞으로의 인생의 길이 더 길잖아요. 참고라도 꼭 해봐야 되는 그런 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책은 내용이 너무 길고 방대해서 전체를 요약할 수가 없어요. 몇 가지 중요한 개념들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삶의 분류. 이 책에서 분류하는 삶은 이렇게 돼 있어요. MJ 드마코의 전작이 부의 추월 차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추월 차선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서행 차선. 천천히 병목대고 기다렸다가 가는 이런 서행 차선이 있고, 또 거기보다 못한 삶이 뭐냐면, 자, 차도 못 타는 거예요. 인도에서 그냥 뚜벅이 걷는 거죠. 뚜벅이의 삶이 있죠. 뚜벅이 하면 우리가 그냥 늦는다, 이런 얘기 개념을 가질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경제적 관념이 없는 삶, 이렇게 되는 거죠. 많이 벌지도 못하면서 또 소비를 많이 하면서 망가지는. 근데 굉장히 많이 벌면서도 소비로 망가진 사람들 많죠. 유명한 스타라든가 또 스포츠 선수들 보면 어마어마한 부를 획득했는데도 불구하고 종국에는 파산하는 이런 경우 있죠. 이런 경우도 인도의 삶, 뚜벅이의 삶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소비에 대한 경각심, 이 부분은 상당히 유용한 것 같아요. 이 책을 읽으면서. 그리고 서행차선은 우리가 사는 그냥 성실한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대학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대학도 졸업하고 취직해서, 자, 월급 받아야 되고 월급 받고 열심히 저축하고 연금 넣고 펀드도 넣고 이런 삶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런 삶 자체가 나쁘다고 할 수는 없죠, 그죠? 근데 하지만 이 저자의 관점에서는 이거는 평생 그냥 인생을 담보로 잡힌다는 거죠. 노년에 잠깐의 어떤 자유를 얻기 위해서 거의 평생을 서행차선에서 고생을 하다가 간다, 이런 개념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는 추월 차선을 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업을 하라는 얘기예요. 사업 중에서도 시간과 돈을 바꾸는 그런 게 아니라 부의 추월 차선에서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이 MJ 드마코가 여러 가지 사업을 좌충우돌 하고 있는데 그 웹사이트를 만들어주는 주문을 받게 돼서 그걸로 돈을 번 거예요. 그 당시에는 방세 낼 돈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했죠. 그래서 또 주문을 받아서 하게 되는데, 아, 이거는 결국 주문 받은 만큼의 내 시간을 그대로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해서 웹사이트 만드는 일은 하지 않게 되죠. 이제 그런 개념이에요. 몇 가지 분류를 해보면 인터넷 기반, 콘텐츠 기반 이런 건 어떻게 됩니까? 하나의 콘텐츠를 만들어 놓으면 그게 알아서 부를 획득하는 또 가입자 기반 이런 서비스라든가 제조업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관점만 달리하면 제품에 대해서 소비자 친화적으로 혁신을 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제조를 하고 유통을 하는가, 많은 사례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또는 이제 의도적 되풀이라고 하는데, 프랜차이즈를 한다거나 체인 사업을 한다거나 또는 부동산 임대 사업, 이런 것들도 의도적 되풀이의 사업이 되겠죠. 그러니까 내 시간을 들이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쪽의 사업을 해야지만 우리가 진정한 경제적 자유, 추월 차선을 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도, 뚜벅이와 서행차선은 평생 그냥 돈의 노예로 사는 거고, 스크립트된, 각본화된 삶을 사는 거고, 추월 차선은 경제적 자유를 얻는 삶이고 언스크립트된 그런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노예를 만드는 파종자들. 파종자들이라는 건 우리가 각본화된 노예된 삶을 살게 만드는 그런 환경이라는 거예요. 어떤 것들이 그런 것이 되느냐. 자, 첫 번째는 가족과 친구들입니다. 가족. 그냥 어떻게 돼요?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교 가서 안정적으로 대기업 가고 그냥 서행 차선만 살아라. 뭘 추월 차선은 무슨 추월 차선이냐. 그냥 두더지 나오는데 계속 누르는 거죠. 저커버그나 빌 게이츠가 중퇴를 했잖아요. 근데 과연 우리나라 같았으면 빌 게이츠나 저커버그가 중퇴할 수 있었을까? 이런 의문이 들죠. 부모님이 아주 단식을 하면서 말리지 않았을까? 저도 고등학교 때 중퇴를 하고 이제 검정고시를 보려고 했는데 어머님께서 거의 도시락 싸들고 말리셨죠. 지금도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후회가 돼요. 고등학교 시절이라는 게 그렇게 사실 무의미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때 중퇴를 하고 검정고시를 받더라면 뭔가 좀 달라졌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죠. 그러니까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성장과 발전을 독려해주는 그런 친구 관계도 있을 수 있지만 뭔가 jealousy, 노력하고 성장해 나갈 때 옆에서 시기하는 경우도 많겠고, 또 함께 망가지자, 이런 경우도 있겠죠. 두 번째는 교육 시스템인데, 우리 시민의 교양에서 살펴봤듯이 교육 시스템의 어떤 내용도 중요하지만 형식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우리나라 교육의 형식이 어떻게 됩니까? 경쟁이죠. 끊임없이 시험을 보죠. 이러한 끊임없이 시험을 보고 경쟁하는 이런 형식 자체가 우리의 의식을 규정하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경쟁을 당연시 여기고 사회적 우위를 점하고 있는 사람들이 경쟁에서 이겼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내재화를 시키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가 가장 비중이 클 것 같은데 기업과 광고입니다. 광고. 자, 소비하라는 거죠. 행복의 척도와 사회적 신분은 너의 소비에 달려 있어. 이 책에도 나오지만 지금 우리나라에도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 부분들, 카푸어들 많죠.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서 차를 소비한다거나 또는 명품을 소비한다거나, 그러니까 인도적인 삶, 뚜벅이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파산을 한다거나. 네 번째가 금융입니다. 물론 금융의 긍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많이 있지만 다수의 금융 상품이 판매 수수료, 펀치 수수료, 운영 수수료 여러 가지 수수료들을 많이 띈다는 거죠. 그러면서 끊임없이 저축하고 투자하라. 최근에 뭐 펀드에 대한 사태들 많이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뭐 피해자들, 저축은행의 피해자들, 이런 경우들 많이 볼 수 있죠. 금융의 문제. 다섯 번째는 정부. 특히 파시즘 정부 같은 경우라면 과하게 국민을 억압하면서 제한된 길만 제시하는 그런 경우가 많겠죠. 여섯 번째가 언론인데, 이게 여섯 번째가 아니라 사실 이거는 1번 아니면 2번, 두 번째에 있어야 될 그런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언론이 뭡니까? 우리 사회의 구조의 문제가 아니라 항상 모든 문제를 개인의 문제로 환원을 시키죠. 그냥 뭐 노력해서 성공한 사람들 사례 보여주면서 거봐, 뭐 노력하면 되잖아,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순종적이게 살고 그냥 오락거리나 즐기면서 이 사회 시스템에 대해서 도전하지 말라, 뭐 이런 것들을 또 내재화 시키고 있는 게 언론이지 않은가. 그러니까 개인과 구조, 사실 굉장히 그 동등한 비중을 갖고 있다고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구조가 잘 갖춰져 있지 않은 곳에서 개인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성공을 일구기는 어렵잖아요. 물론 구조가 아무리 잘 갖춰져도 개인이 노력을 안 하면 안 되는 거지만 구조도 갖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 그 비숍 여사인가 조선 후기 때 한국을 방문했던 외국인이 조선에 와서는 양반 사회였잖아요. 뭘 생산을 하면 양반이 다 수탈을 해가니까 조선 민중들이 너무 게을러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저렇게 게으른가? 그랬는데 나중에 만주에 갔더니 어떻게 돼요? 양반이 없죠. 아우, 자기가 본 세상에서 가장 부지런하고 진취적인 민족이 또 조선 민족이다. 그러니까 양반의 수탈이라는 이런 구조가 있는가 없는가, 이런 부분이죠. 이러한 파종자들, 우리 보고 이제 스크립트된 그런 삶을 살아라, 이렇게 조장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 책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사항만 살펴봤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용이 너무 방대해서 요약해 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중요한 개념만 살펴봤고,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특히 이런 그 경제적 삶에 있어서는 참고해 볼 만한 내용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사업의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도 저도 인터넷 비즈니스를 해본 경험이 있는데, 그런 경험에 비춰봐도 뭐 정확한 정보들, 그런 것들도 많이 이렇게 제시를 해주는 그런 느낌을 가졌습니다. 두꺼운 책, 며칠 동안 이 책과 함께 지냈는데 오늘 간단하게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